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장외주식 정보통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삼성화재의 최근 재무성과는 상당한 관심사가 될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회계연도의 당기순이익 일조 팔천이백십육억 원을 기록, 전년 대비 십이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더욱이 매출액 이십조 팔천이백사십칠억 원으로 전년 대비 육 점 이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은 이조 삼천오백칠십삼억 원으로 동기간 십오 점 삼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이로 인해 경쟁력 및 운영 효율성이 개선되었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오늘의 종목은 그래핀스퀘어, 메가일렉트로닉스, 지씨에스, 엔지노믹스입니다. 어김없이 오늘도 사측의 기술력, 매수세, 거래량 등 주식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과 판단은 투자자 본인의 몫입니다. 첫 번째 종목 그래핀스퀘어입니다. 꿈의 신소재라고 불리는 그래핀은 강철보다 강하고 구리보다 전도성이 좋아 산업화의 선도가 기대되는 소재입니다. 홍병의 대표 취임 후 본사를 포항으로 이전하고 그래핀 생산 공장의 착공으로 그래핀 웨이퍼 생산 라인을 완성했다고 해요. 타임지 선정 발명품 수상, 씨이에스 혁신상 수상으로 기술력을 인정받기도 했는데요. 이제는 코스닥 기술특례 상장이 목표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계속해서 소재 개발에 앞장서는 모습입니다. 그래핀스퀘어 주가는 일월경 고가의 흐름으로 십칠만 원 안팎까지 형성해 주었는데요. 장외주식 거래 플랫폼을 통한 알 수 없는 매도 물량으로 주가의 하락이 불가피해졌습니다. 당시 몇천 주 단위로 계속해서 저가의 시중가 대비 어느 정도 낮은 호가로 매도 물량이 등장했습니다. 현재는 저조한 매수세와 거래량이 유지되어 십이에서 십삼만 원대의 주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종목 메가일렉트로닉스입니다. 에스에스디 전문기업으로 반도체 칩 자체 설계 및 생산 능력을 보여주는데요. 서버용 에스에스디 개발과 중국 유수 서버 구축업체와의 대규모 공급 계약은 매출 기반을 마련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린리소스와의 지분 투자 및 기술 협력은 차세대 반도체 칩 개발에 역량을 드러낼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기업 공개를 통한 상장 목표는 성장에 대해 중요한 이정표로 전망됩니다. 한 달 전 매도호가 구천 원, 매수호가 칠천 원 안팎에서 호가가 형성되었는데요. 하지만 현재 주가의 상승으로 만 칠천 원에서 만 구천 원대의 주가를 형성했습니다. 금일 기준으로 매수세와 거래량은 약소한 상황에 있습니다. 손익계산서에 이르면 이십일 년 기준 매출액 이백삼십육억 원, 영업이익 십구억 원, 이십이 년은 실적이 하락하여 매출액 백육십사억 원, 영업이익 십칠억 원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십삼 년 삼 분기 누적 매출액 사십사억 원, 영업손실 사십이억 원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세 번째 종목 지씨에스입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상장에 대한 계획을 밝혀왔는데요. 가나필 브랜드로 알려진 필러 제조기업으로 이천이십이 년 매출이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한 이백육십이억 원을 기록, 눈에 띄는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사모펀드와 벤처캐피탈로부터 백구십억 원의 투자를 유치하기도 했으며 상장 시 기업가치 오천억 원을 기대되기도 했습니다. 작년에는 더 적극적으로 상장 추진과 함께 주관사를 대신증권을 선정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전체 매출의 약 구십 퍼센트를 해외에서 창출하며 중동, 동남아, 호주, 중국 등에서 판매 허가를 준비 중으로 밝혔습니다. 지씨에스 주가는 저가 이만 원 중반, 고가 삼만 원 중반에서 움직이는 종목입니다. 현재 주가는 이만 팔천 원 안팎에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매수세와 거래량은 원활한 편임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손익계산서에 이르면 이천이십이 년 기준 이백육십이억으로 굉장한 성장세로서 에이피알의 상장 이후 자금이 이 종목으로 쏠릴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 종목 엔지노믹스입니다. 고순도 재조합 효소 생산 능력을 갖추었습니다. 코로나 특수인 이천이십 년 매출이 전년 대비 팔백삼십구 퍼센트 증가했으나 이제는 그에 대한 우려가 잠잠해져 매출과 영업이익의 감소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또한 이번에 세 번째 기업 공개를 추진하며 엔에이치투자증권을 주관사로 상장예비 심사를 작년 구월 이십육일 신청했습니다. 보통 육 개월 전후로 승인 결과가 나지만 신청해서 승인까지 기간에 정해짐이 없기 때문에 확실한 일자는 알기 어렵습니다. 당사는 배당이 좋은 기업으로 비상장 주식 시장에서 유명하기도 했는데요. 이에 따라 신규 주주가 대거 유입되기도 했습니다. 최고가는 육만 원 중반까지 형성되었으나 현재 삼만 원 중반에서 움직여주는 종목으로 체크됩니다. 금일 기준으로 거래량과 매수세는 약소한 편입니다. 이상 장외주식 정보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